어. 자, 이렇게 이 보조 배터리 작은 거 하나로 핸드폰도 충전하고, 그 다음에 우리 이런 스마트 워치들, 이렇게 워치들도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하는 에어팟 같은 제품들도 충전을 할 수가 있는 되게 작지만 편리하고 실용적인 그런 항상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이디씨 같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모캠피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보조 배터리 많이 사용을 하는데 조금 재밌는 보조 배터리가 있어서 한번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예, 씬스냅핏이라고 퍼스트스타에서 판매하는 보조 배터리인데요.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그래서 이제 박스를 이제 열게 되면은 안에 제가 한번 이미 썼던 거라 파우치와 배터리가 들어 있습니다. 배터리는 이렇게 생긴 배터리고요. 는 이제 무선 충전할 수 있는 맥세이프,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고요. 지금 일만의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배터리 잔량이 표시가 되고요. 음, 음, 음. 핸드폰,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는 것도 있어서 이따가 한번 세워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자체적으로 이 고리를 제공해 주는데 이 고리가 핸드폰 충전 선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걸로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유선 선이고요. 제가 이제 선은 갤럭시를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맥세이프가 되는 케이스를 쓰고 있어서 바로 붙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부착이 됩니다. 바로 무선 충전 중 표시가 떴고요. 그래서 여기도 충전되고 있다는 배터리 잔량 표시되고, 자, 어, 고리를 이렇게 펴면은 핸드폰을 세울 수가 있어요. 음, 핸드폰을 이렇게 세워서 영상 시청이나 이런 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을 잘 할 수가 있는 보조 배터리고요. 당연히 뭐 공항에 가져갈 수 있게 용량 같은 것도 다 표기가 돼 있고 괜찮은 배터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핸드폰들 같은 경우에는 맥세이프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원형 자석을 하나 줍니다. 그래서 이걸로 핸드폰에 부착을 해서 충전을 계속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성품은 뭐 이게 답니다. 사실 보조 배터리 사는데 구성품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긴 하죠. 이 기기의 가장 큰 장점이 이거 하나로 모든 전기 제품들을, 전자제품들을 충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보면은 애플 에어팟 케이스예요. 에어팟도 여기 올려놓으면은 이렇게 충전 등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무선으로 에어팟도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 애플워치죠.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도 올려놓으면은 충전이 진행이 됩니다. 워치 충전도 같이 할 수가 있어요. 이 갤럭시 워치거든요. 저는 갤럭시 워치를 써가지고 갤럭시 워치도 이렇게 무선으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자, 이렇게 이 보조 배터리 작은 거 하나로 핸드폰도 충전하고, 그 다음에 우리 이런 스마트 워치들, 이렇게 워치들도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하는 에어팟 같은 제품들도 충전을 할 수가 있는 되게 작지만 편리하고 실용적인 그런 항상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이디씨 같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희 이렇게 파우치도 주고 넣고 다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게 홀더 있어서 핸드폰 세워서 영상도 볼 수 있고 여러모로 되게 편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폰 유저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카메라 구멍 안 가리니까 딱 좋은 것 같아요. 갤럭시는 꼭 이런 걸 쓰면은 카메라 구멍 하나를 조금 가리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퍼스트스타에서 판매하는 씬스냅핏 배터리 되게 괜찮고 추천하는 물건입니다. 이게 비슷한 거를, 비슷한 배터리를 제가 알리에서도 하나 산 적이 있어요. 요게 알리에서 산 배터리거든요. 이거랑 이거랑 비교를 하면은 뭐 생긴 건 똑같아 보이지만 얘는 에어팟이나 우리 워치 같은 것들이 충전이 안 되더라고요. 얘는 지금 오천짜리고 얘가 일만짜리인데 두께는 딱 절반 정도 되는 느낌이네요. 이것도 뭐 잘 쓰다가 이 제품을 써보니까 이게 용도가 좀 사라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돈 주고 구매한다면은 저는 요거를 먼저 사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요거 또 나쁘진 않아요. 핸드폰만 충전한다면 나쁘지 않아요. 비상용으로 오천짜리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서 밑에 링크 하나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가서 구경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보조 배터리, 우리 씬스냅핏, 씬스냅핏 보조 배터리에 대한 영상이었고요. 제가 실제로 사용해보고 이런 게 되게 괜찮다라고 느낀 부분들을 영상으로 좀 얘기를 해봤어요. 이렇게 고리로 선 하나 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 배터리입니다. 여러분도 아, 요즘에 뭐 배터리가 그렇게 모자라지 않잖아요. 이렇게 일만짜리 하나 아니면 오천짜리도 있어요. 오천짜리 하나 정도 가지고 다니시면은 되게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보조 배터리 씬스냅핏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봤고요. 이렇게 보조 배터리 하나 장만하셔서 우리가 이제 연말이고 연초고 하니까 돌아다니는 일이 많은데 뭐 배터리 걱정 없이 잘 여유롭게 놀러 다닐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도 간단하고 재밌는 이야기 한번 해봤고요. 또 재, 재밌는 얘기 더 많이 해볼 테니까 재밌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laughs> 앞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모캠피입니다. 여기는 빈티지샵, 인천의 빈티지샵입니다.
The night we called it a.
뭔가 이쁘다.
타임이라 색깔 예뻐.
그렇 편하다.
저는 이게 예쁘고 이게 사실 진짜 빈티지 그죠?
이건 진짜 이뻐.
진짜 스트리트는 그냥 이렇게 입는 게 예쁘긴 하니까 예쁘네요. 컬러도 예쁘죠.
어,
둘 다 라인도 예쁘고 예쁘죠?
어 이거 이쁘다.
분 덕분에 두 개 하고 이만 오천 원에 팔아 그래가지고 이제 한 정리해 놓은 거죠.
정리해 놓은 거예요? <laughs> 어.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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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었습니다.
어. 이만 원짜리 이만 원에 구매.